안녕하세요, 마키짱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다이어트 영상이에요. 저 다이어트 매일매일 하고 있는데 너무 힘듭니다. 일단은 제 여행을 보시고 어떻게 그렇게 많이 먹는데 이제 몸매 유지하시냐고 질문이 옛날부터 좀 있었어가지고 저도 매일매일 정말 열심히 관리하거든요. 아직도 뺄 살이 많지만 유지라도 <laughs> 하려고 노력 중인데 일단 제가 그동안 이제 다이어트 경력 20년이 넘었어요. 제가 소아비만 출신이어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이것저것 먹으면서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좀 칼로리 좀 낮고 그리고 좀 더 건강하고 맛있고 단백질 챙길 수 있는 식단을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다 보면 한두 개는 팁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아침에 일어나면은 일단은 베르베린을 먹어요. 하나를 먹고 그 다음에 식후에 2알 정도 먹고 있습니다. 3알에서 4알 정도 먹고 있고요. 이게 장에 유해균을 없애준다고 해가지고 그래도 장 건강에 좋아야지 살이 잘 빠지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최근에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베르베린 먹은 다음에는 비트즙을 먹는데요. 이게 이제 28칼로리고 그 다음에 비트즙 이제 100%짜리 먹어요. 이거 말고도 그런 거 많잖아요. 이걸 먹으면 확실히 화장실 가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먹고 그 다음에 커피 같은 거나 아니면 따뜻한 차를 마시고 이제 자전거, 이제 유산소 자전거를 이제 공복에 45분을 탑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이제 몸 차신 분들 많잖아요. 저도 몸이 되게 차거든요. 그래서 운동할 때 땀이 안 나요, 겨울에는. 그럴 때 이런 거 있잖아요. 티백보다는 분말이 좋다고 해서 저도 이제 쑥이랑 당귀, 생강, 계피들은 이제 분말을 사서 이제 차로 마시는데요. 이거 먹고 운동하면은 땀이 진짜 많이 나요. 몸이 이제 따뜻해지니까 몸의 열이 이제 오르면은 살이 더 잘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확실히 땀이 훨씬 많이 납니다. 티백도 있는데 티백은 좀 이거보다 훨씬 연해가 좀 덜하더라고요. 그 다음 제가 지금 먹다가 찍어서 그런데 저희가 장 건강이 좋아야지 요새 이제 비만세균이 없고 살이 잘 빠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유산균을 많이 챙겨 먹는데 이거는 이제 유산균이 5천억 마리가 들어있는 이제 두유래요. 그래서 두유는 이걸 먹고 있고요. 그리고 단백질이 중요하니까 단백질 이렇게 단백질 파우더를 두유에 이제 넣어서 단백질을 채워요. 그 다음 뻥튀기집 가면 이렇게 율무 뻥튀기 한 거 있거든요. 이제 무설탕, 그거를 넣어서 후레이크처럼 먹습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단백질 파우더 달달하고 이제 두유가 이제 그 고소하니까 이거 넣어서 먹으면 고소하고 달달하고 맛있어요. 이렇게 한 끼를 먹습니다. 그리고 간식으로는 이렇게 아몬드랑 바나나를 먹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기 때문에 한 끼에 좀 아침에 한 끼에 좀 많이 몰아 먹어요. 저렇게 먹고 난 다음에 계란 삶은 거나 아니면 이제 새우 같은 것도 먹어요. 새우는 이렇게 인터넷에 냉동새우 팔거든요. 이거 삶아가지고 먹으면은 그냥 그대로 짭조름하고 맛있고 새우에 단백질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전 가스살 안 먹고 이렇게 새우살을 이제 삶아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밥을 얼려놓은 건데 쌀밥 말고 저는 이제 찰보리가 되게 좋대요. 요새 귀리 되게 좋잖아요. 쌀보리랑 찰보리랑 이제 귀리를 섞어서 밥을 해서 냉동실에 넣어두고 이제 한 끼 한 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제가 먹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만약에 라면이 너무 먹고 싶으면은 요거 생면 식감에서 나온 라면이 있거든요. 이게 350칼로리고 튀기지 않은 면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끓인 다음에 면은 이제 한 3분의 1 정도만 먹고 여기다가 계란이랑 새우를 넣어서 먹어요. 버섯이나 아니면 미역 같은 거 넣어서. 그래서 건더기 맛으로 이제 약간 대체를 하는 거죠. 그래서 계란 넣어서 이제 흰자 먹고 그 다음에 새우 먹고 그 다음에 국물 먹고 미역이나 이런 거 넣어서 같이 먹어주고, 면은 3분의 1 정도만 먹으면은 한 200칼로리 정도의 라면을 먹을 수 있는 셈이니까 괜찮더라고요. 저도 군것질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다이어트용만 이제 보여드리는데 실제로는 이제 과자랑 빵 이런 거 엄청 먹어요. 근데 대신에 하루에 한 200칼로리, 그러니까 나쁜 것들 음식이라고 하죠. 뭐 빵이나 뭐 면이나 이런 거 200칼로리 내외로 먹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초콜릿인데 설탕이 안 들어간 초콜릿이에요. 보면 당류가 0입니다. 근데 진짜 초코 맛이고 안에 이제 병아리콩이 들어있어서 단백질도 같이 챙길 수 있는 초콜릿이에요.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네, 제가 진짜 먹는 걸 좋아해서 저희 집 곳곳에 먹는 게 많은데 좀 짭짤한데 좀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이거 김스낵. 이게 튀긴 게 아니고요. 이게 한 봉지 다 먹어도 158칼로리예요. 근데 되게 감자칩 못지않게 맛있습니다. 짭조름하고 양도 꽤 많아요. 158칼로리라서 조금밖에 들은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먹는 게 이제 푸드바? 푸드바는 이제 밖에 나갈 때 단백질도 챙겨 먹어야 되고 달달한 것도 땡기고 당 땡길 때 먹어줍니다. 뭐 코코넛 맛하고 초코 맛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몇 번 말하지만 장 건강에 좋아야지 살이 잘 빠지고 이제 좀 좋거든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그 유산균만 말고 프리바이오틱스라고 유산균 먹이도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먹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 땡긴 때는 콤부차를 마시는데요. 이 비싸지만 않으면 진짜 좋은데 이게 그 쿠캣 들어가면은 그 생일 그 쿠폰 받으면은 좀 싸게 살 수 있거든요. 24개 저는 싸기를 샀는데 이게 77칼로리인데 이게 장에 좋아요. 장에도 좋고, 그리고 아침에 마시면 확실히 화장실을 잘 갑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알코올이 살짝 있어요. 발효 음료라서. 그래가지고 이걸 마시면은 좀 알딸딸해요. 그래서 남들 맥주 마실 때 저는 이걸 한 2캔 마시면은 알딸딸하고, 이왕이면은 맥주보다 훨씬 유산균이 풍부하니까 좋죠. 그리고 이제 짭조름한 국물, 진짜 뭔가 이게 짭조름한 거 먹고 싶을 때는 국물만 먹어도 어느 정도 이제 욕구가 해결이 돼요. 이제 뭐 식자재 마트 가면 이렇게 라면 국물만, 이렇게 스프만 2,000 몇백 원에 팔거든요. 이거 넣고 여기다가 계란이나 새우나 뭐 이렇게 야채 같은 거 넣거나, 아니면 우리 샤브샤브 먹을 때 청경채 같은 거 먹어도 배 부르잖아요. 야채 같은 거 넣어서 먹으면 포만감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짠 거 먹고 싶은 욕구도 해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라면 국물에다가 미역 넣고 계란 넣고 새우 넣어가지고 이제 뜨끈한 이제 짭짤한 국물 마시면서 미역이랑 새우랑 단백질도 먹을 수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칼로리 줄여야 되는데 진짜 배고프다 할 때는 토마토를 이제 살짝 데친 다음에 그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있잖아요. 요새 칼로리 없는 설탕. 이걸 찍어서 먹으면 달달하게 토마토를 먹을 수 있고 포만감이 있죠. 토마토는. 그 외에도 이제 떡볶이 먹고 싶을 때는 떡볶이에 떡볶이 떡을 조금만 넣고 떡볶이 소스를 한 다음에 거기다 계란, 삶은 계란을 엄청 찍어 먹어요. 한 계란 한 10개를 찍어 먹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 충족이 되더라고요. 그럼 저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반응 좋으면 또 올릴게요.